아, 진짜 누토스 진짜 듣기 싫다. 룰렛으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 어, 이 되게 제가 죄송해도 만약에 안 나오면 아, 나 진짜 방송 아 성현이 쇼크 썼으면 진짜 이럴 리 없었을 텐데.
정신원을 위해 본계정 룰렛 오연승.
잠시만요. 룰렛 오연승? 잠깐만 정신 차리자. 마린세스는 된다. 아, 아니구나. 두 개면 좀 그래. 버즈개구리도 있긴 하네요. 썬드랑 어, 이 끝이지. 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마린세스, 아 근데 마, 생각해보니까 마린세스 더 올려야 된다는 건 없었잖아. 아니 없었잖아요 그런 거. 제가 기꺼이 구까지만 해드릴게요. 구. 예, 구까지만 해드릴게요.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 이벤트. 일 점 오 배 이벤트. 십, 오케이. 돌려 돌려. 돌림판. 아, 이거 왜 이렇게 마린세스가 이렇게 잘 보이냐? 저 착각인가요? 확률이 높아서 그런가? 와, 씨, 지랄 났네. 확, 확률론 확실하네. 확률론 확실하네. 첫 판이어서 다행이다. 이거 한 삼, 삼 연승 했을 때였으면 진짜 죽고 싶었을 것 같은데? 좀, 어? 에, 아, 자, 집중하자. 어, 씨. 집중하자, 집중. 오, 패 좋다, 일단. 집중하자. 어. 집중, 집중. 나 증지 막을래. 아, 잠깐만. 좋은데, 좋으면, 오케이. 오케이. 상황 존나 좋아. 초, 초이. 어? 잘못 눌렀다. 필수였지? 괜찮아요. 나 이거 착각했다. 나 필드 장착인 줄 알았어.
여러분 괜찮아요? 아, 역배 여러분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이겨요. 역배 여러분 괜찮아요. 전혀 문제될 거 없어요. 약간은 있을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 예, 이겼다고 합니다. 아무튼 예. 골렘 맞으면 먹함. 그러게요. 어떡하지? 근데 안 맞았네요. 막자? 티아마트 나중에 써도 돼. 일로 와라. 어, 안 줘. 야, 웨이브 쓸 일 없다고 합니다. 어씨, 뭐야 이거. 오프라인 준지한. 어, 여기서 준지한인데? 어, 아래? 아래래? 이게 맞나? 어, 마케로. 근데 이거 영구의 빛나는 그냥 버린 것도 존나 어이없네 이거. 와라시로 혼내줘야 되는데. 아니 이 덱 오프 마린세스도, 아씨. 아니 오프 마린세스도 엘드리치 이기기 힘들어하는 마당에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발가락 있어도 저 덱 이기기 힘든데 이거 억까다. 아, 좆됐다 이거. 나락은 no no. 아씨. 아, 기분 나빠 씨.
마린세스는 승리 플랜이 뭔가요?
오프 마린세스는 승리 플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이거는 좀 똥냄새가 심하네요. 마, 말하기 애매하네 뭔가. 얍. 얍. 덱에서 비린내 나요. 그거 그거 마혐입니다. 와, 신의 통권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억간데? 잠깐만. 와, 신의 통권 진짜 억간데? 아니 자, 스드가 스드는 케어가 됐는 진짜 억까네 이건. 개같이 억간데 이거? 아, 왜 티아마톤 케어하냐고 갑자기. 왜 티아마톤 케어하냐고. 왜 굳이 여기 나온 거야 이 새끼. 아니 티아마톤 때문에 여기 나 세트 해놨구만 씨.
내 디노미는 노냐? 들이라고 몰아가네. <laughs> 세트하고. 별려는 왜 노나요? 원래 노는 카드예요. 어? 이거 됐다. 삼, 세 개 되겠다. 아, 여기 세트하면 진짜 올라야지. 와. 와. 잠깐만. 그치? 오케이. 태양통 각 나왔다. 하고. 네. 난 신이다. 난, 난 신세계의 신이 되겠다. 터져주네, 이게? 야, 난 신시대의 신이 된다. 제발. 와! <laughs> 그래서 효과 안 쓸게요. 결국에 엘드릭 세트할 거니까 때리긴 때려야 되고, 오십 단위는 못 맞춰야죠. 오십 단위 못, 못 맞추지. 이게 엘드리치 나오면 내가 큰일 나가지고. 그냥 킹드리치 원툴로 죽을 것 같은데? 저 근데 이 덱에 코사 두 개 들어있어요. 엘드리치로 이거 묘지 세 개 있는데? 센서 한 별? 어? 어? 센서 없으면 나 할만하지? 근데 칙명이 더 안전하게 해요. 여러분, 아 칙명 오프라인 금지 카드인데 더 든든하지 당연히. 칙명이 더 든든하지. 어쩔 수 없죠. 근데 효과로 파괴 안 되는 것 때문에 저 지금 되게 까, 까다로워요. 저도 효과로 파괴 안 돼가지고. 아, 블루탱 치우지 않을까요? 티아마턴 치울라나? 어? 티아마턴 치운다. 오케이, 이거 할만하다. 이거 블루탱 치웠으면 저 큰일 날 뻔했거든요? 근데 이러면 저 존나 할만해요 지금. 어차피 영구에 빛나는 깔 거 아니야. 오백오십이고. 영구에 빛, 아, 영구에 빛나는 이래. 그 뭐야, 붉은 피 깔 거 아니야. 그치? 붉은 피 깔고. 어.
세트 카드는 효과가 그냥 자신 필드에 마린세스 몬스터 있으면 자, 그 포형 쓸 수 있어요. 링크 몬스터가 있으면. 오케이. 요... 아 잠깐만, 영구에 빛나는 황금향이잖아. 이겼는데 그러면? 까고 까고 까고. 어, 블루팀 나왔네? 와, 써도 되잖아 이거. 아, 그냥 안 써도 돼 근데. 야, 나도 사이버스 쪽이다. 사이버스 쪽을 무시하지 마라. 사이버스 쪽을 무시하지 마라. 잠깐만, 뭔가 재밌는 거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다. 변수가 없어요. 근데 사실 변수가 없긴 해. 아니. 덱 이름이 티아마톤 덱인가요? 그렇죠. 예. 때리자. 얍. 참나. 아니 지들이 역배놓고서. 예. 이거 무조건 죽는. 잠깐만 이거. 아, 졌구나. 아, 다행이다. 아씨. 와, 놀래라. 아니 저 그러니까 제가 우라라 있으니까 이렇게 한 거긴 한데. 아, 진짜, 진짜 시겁했네 그냥. 네, 일단 돌릴게요. 돌려 돌려. 얍. 근데 이거 섬도보다 나아요, 제 생각엔. 제 생각엔 섬도보다 나아요. 제갈님 제발 패 잡히지 말아주세요.
아, 아니 그니까 섬도가 쓰레기라는 게 아니라 제가 섬도를 할 바에 그냥 이거 숙련도가 차라리 낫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걸로. 아 씨발, 내가 아까 잡히지 말랬지. 괜찮아, 천기 있어. 포용 증지 있어. 괜찮아, 괜찮아. 하이. 아, 지랄하지 마라. 그만해라. 와, 십이 수 있었으면 얼마나 재밌어. 모르겠다 그냥. 오, 케라스. 쌤만은 케어 돼요. 어레레? 좀 큰일 났는데 이거? 하고. 어, 없네? 제발. 어? 제갈공해? 야! 묘지를 싸! 근데 제갈공은 좀 위험 있긴 해. 위험해 보이잖아요, 딱 봐도. 아! 스드는 노냐? 안 놀죠. 황금형 키지 마라. 아, 뭔 씨발. 아, 뭔, 뭔 몇, 뭔. 내가 저거 어떻게 뚫냐. 나 저거 사-, 평생 못 뚫을 것 같은데요? 신인데? 아. 손모다. 손모면 괜찮은데? 상대가, 어? 이거 가스라임이 좀 문제인데, 가스라임 걱정하고 있었는데, 어? 헉! 이겼다!
근데 이제 뭐 소신발언.
저거 뭔, 저거 뭐지? 세트 뭐, 세트 뭐지? 이제 뭐함? 이렇게 함. 세트가 뭐지? 세트가 뭐지? 제발. 아, 어, 되게 특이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유형이 낫고.
음. 여러분 이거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림. 소환 과 강탈장? 어 뭐야, 체인 이쁘게 꽂을 수 있네 이거. 체인 다시 올리고 삼구형이 낫겠다. 이게 확률 더 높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상대가 미리만 안 키면. 오 됐다. 삼구형 성공 됐네 또. 운이 좋네 이건. 그냥 차근차근 쌓아가면 될 듯? 그죠? 여기서는 그냥 어, 자원 서치하고 이렇게 엔드하죠 일단. 다음 턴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 턴에 끝내겠습니다. 아! 지랄났다. 탑트로벨류. 아! 잠깐만. 아 괜찮아. 오로치스는 되게 좋아. 때리겠지? 때리겠지? 제발 때려라 때려라. 정보의 불균형. 장료. 아씨. 예, 효과는 무효되지만 어, 아는 사람이 최 무조건 소수, 소수인데 어떻게 합니까? 배려심이 없네. 뚫을 예정. 그치. 홍보예요. 그죠?
장덕. 제발 뭐 없어라. 제발. 오케이, 없다. 제발. 효과 발동은 뭐 할 필요 없지. 오케이. 어. 음. 소환하고 체인트리 일, 매크로코스모스 체인트리 삼 올리고. 내일 여봉은 노냐? 내일 여봉 노냐고. 으라차차 새끼야. 네, 터지세요. 아카에 장원 효과 지금 안 쓸래. 배틀. 얍. 스킬 드린 그거 별로 센 카드 아니에요. 아, 스킬 세팅 때문에 안 되겠다. 아, 이겼네요. 스킬 세팅 때문에 그냥 미-, 내리는 게 맞구나. 아, 왜 못할 거라 생각했지? 이 사람들 어이없네. 일단은 감사합니다. 더 하는 거 아니죠? 네, 그런 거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이니까 기회를 드릴게요. 확률 조작 <laughs> 이천 원당 하나. 예.
어, 오중인 좀 감사합니다.
섬도 한 마리 주세요.
논란 회피.
발가락.
발가락이요?
마린세스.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이십오네.
오만 원 더 줄 테니까 두투.
근데 나 안 걸리면 안 하는 거잖아 어차피. 잠깐만요. <laughs> 아니 씨발 오십일인데 이러면? 오래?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왜 쫄라면 됐냐 이거? 램법축이라니. 아니 씨. 램법축이라뇨.
하리파
두투네 두투네.
샷건은 니은 니은. 이왕 이렇게 된 거 인피니티 메이트 세우고 닉누메론 하죠.
그러니까 그냥 까 그냥 까겠습니다. 네. 아, 나 진짜 방송 아.
방장 이만 원 어디감?
응유알 무여.
아 씨. 저 그냥 다 갈고 접을게요 마스터듀얼. <laughs> 다 갈고 스트리머 딴 걸로 딴 길로 갈게요 저는. 예. 알제타인가? 베날파가 맞지 않나?